따뜻해라. 작든 크든 간에 이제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고맙죠. 그, 그동안 이제 누적 톤수로는 몇백 톤 되는데, 올해도 이제 그 한 달에 십 톤 정도가 나가는데, 그 중에 오늘 사 톤, 그 사백 포대를 각 네 개 구청에 그 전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이라도 필요한 분들에게 작더라도 꼭 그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.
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어서 오십시오. 고맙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잘 계셨어요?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더위에 잘 지냈습니까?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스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부산이 난리 나가지고 그 괜찮습니까?
예.
좀
요, 근데 저기 저 위쪽은 또 논산은 또 괜찮더라고요.
저렇게 논산은 좋은 데라서
예.
다 갚고 좋아져가지고 요즘 막 신나고 돌아다니지. 너무너무 고맙지.
근데 뭔가 글 하나에라도 좀 기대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데 정말 잘 되라는 글 자체가 누가 봐도 정말 잘 될 것
잘 될 것 같아요.
음, 그 일 년 그 취직됐다고 와서 자랑을 하시는 거.
같고.
근데 갑자기 얼굴이 환해진 거예요. 정말 잘 돼.
예.
안 있다가 나중에 이제 요번에 이제 행복정책 과장이 바뀌면서 칠월 달에 부임했거든요.
예.
그 양반이 뭐 상신지를 너무 좋아하는 거래. 자기가 이제 이어 와봤다고.
어, 예.
같이 오면서 그랬다는 거예요. 그게 일 톤 사놓으니까 어, 진짜 일 톤이네 그러는 거예요.
예, 예.
진짜 일 톤이네 어디가 있냐고. 내가 백 킬로미터, 천 킬로미터 그, 그거 못 하냐고. 하여튼 또 바로 그냥 한 분이 자기 일이 너무 잘 돼가지고 그렇다고
예.
아, 정말 감사한 일이네.
그 일 톤 내겠다고 그래서 아까 이제 또 상호서 여기 와가지고 일 톤 값 주고
어.
뭐 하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야?
이전에 그 안심정사에서 쌀을 그러니까 주신다고 했다는데 왜 그거를 받지 않았느냐라는 얘기를 그랬더니 아무도 모르더라고요, 그거를.
아니, 귀찮다니까. 생색이 낸다고. 예, 복지정책과 이런 데 전화를 하면은 귀찮아합니다.
정말 잘 돼주면서 내부 찾아가지고 삼천 맞지 삼 톤 정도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삼 톤이라고 사람들 그냥 어 이래 할 건데 이 사이 내부에 딱 뽑아가지고 딱 주니까 이러더라고요.
그냥 돈이 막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. 그렇게 오면 전부 다 기도하면 탁탁탁탁 들으니까 뭐라고 할 얘기 없잖아요.
네, 고맙습니다. 네, 도움 주셔가지고, 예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
다음에 저희들이 내려오겠습니다. 예.
어, 정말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뭔 말씀. <laughs> 지난해도 월 십 톤씩 백이십 톤이라는 양이 나갔는데 지난해하고 올해하고는 엄청나게 체감하는 게 달라요. 올해 같은 경우는 모든 부분에 전반적으로 경제, 경제가 전부 다 어렵고 또 거기다가 폭우 피해가 심각하게 와 있기 때문에 그 각 그 지자체 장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, 그런 의미를 더 크게 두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어려운 환경에서 그 다른 데보다 힘을 내서 많은 불자들이 또 동참을 해서 그렇게 많은 양의 쌀을 그 제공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, 또 앞으로도 이런 마음들을 더 정진하는 마음으로 그 키워나가고, 그래서 밥 굶는 사람이 없는 세계, 또 더더군다나 이제 굶어 죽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정진을 해서 그런 부분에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.